안녕하세요. 최이사입니다. 그 모니터 <laughs> 수리해 놓고 연락 이제 보여드리는데 잘난 척 하는 게 아니고 여기 68 마이크로패럿 450V로 돼 있던 걸요. SMPS 등에서 빼서 조금 업그레이드를 했어요. 그대로 따라 하실까봐 그냥 그거까지만 보여드리고, 화면 아주 지극히 정상이고 너무 밝아서 오히려 좀 많이 줄였어요. 예. 자, 그리고 이 케이스 이제 잘 갖다가 쓰레기 버려야 되겠죠. 뭐 재활용도 못하고 부셔서 그냥 버리면 될 것 같고요. 뭐 참고하시란 얘기죠. 말씀 여쭈신 진공관 스테레오 앰프 매일 테스트 할 때 여기 모니터 예비로 있어요. 이제 대표님 드린다고 했는데 자꾸 시간이 없어서 꼭 말씀해 주시면 대표님 드릴 거. <laughs> 다른 분들 많이 아시잖아요. 교육받으러 오셨던 분들. 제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뭐 글쎄요, 좀 이제 이거를 위험하지 않게 항상 말씀을 드리고 후면에 손댈 수 없게끔 해놓고 케이스를 이제 버리는데, 제 생각엔 이래요. 이거를 문제가 생기거나 이제 오래된 경우는 이렇게 해서 다시 교체를 한다거나 이렇게 또 뜯고 그러는 시간을 절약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뭐 이렇게 소켓 HDMI라든가 전원 프로 그런 거를 세척하기도 쉽거든요. 다만 이제 주의하실 거는 버리기 전에 저런 스피커라든가 이런 것도 어디 써야 될 만하면 이제 쓰는 거고, 여기서 또 이렇게 라인 아웃 출력을 이용해서 다른 데로 연결할 수도 있고, 저는 다양하게 이제 활용하는데 우선 궁금하시더라도 손 대시는 건 제가 또 못 대도록 하겠지만 좀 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아, 대표님 요거 그 파워 서플라이까지도 만들었는데 원하시면 또 제가 드릴 거고요. 맨날 하는 일이 뭐 그렇죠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